겨울철 필수템 핫팩 top three 지금 구매하세요. 와, 탐사 포켓용 핫팩 진짜 찐이다. 가을 겨울에 필수템으로 완전 추천해. 구십 그램의 적당한 사이즈로 주머니에 쏙 들어가고 최고 온도가 칠십 도라서 따뜻함이 오래가. 사용하면 약 열네 시간 동안 따뜻하게 유지되니까 야외 활동할 때 짱이야. 사용 후기 보면 튼튼해서 잘 터지지도 않고 보풀이 별로 생기지 않는 게 너무 좋대. 특히 아이들한테 주기에도 크기가 딱 맞아서 가족 모두 사용할 수 있어. 가성비도 정말 좋고 대량으로 사면 더 알뜰하니 정말 추천해. 추운 날씨에 손 시려운 건 이제 그만 이 핫팩으로 따뜻하게 겨울 나자. 우와, 충성 국내 생산 포켓용 핫팩 대형 백오십 그램은 진짜 겨울 필수템이에요. 여러 리뷰를 보면 이 핫팩은 따뜻함이 정말 오래가고 최대 칠십 도까지 올라간다고 해요. 특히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라서 휴대하기도 좋고 야외 활동할 때 완전 유용하답니다. 사람들이 다들 핫팩 중 최고 라며 극찬하는 이유가 있더라고요. 열여덟 시간이나 따뜻함을 유지해주니까 하루 종일 밖에 있어도 걱정 없어요. 그리고 안전한 국내 생산이라 믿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추위에 진짜 약한 분들이라면 이 핫팩으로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보세요. 방금 뜯어도 금방 따뜻해지는 마법 같은 아이템이에요. 올겨울은 걱정 없는 포근함을 느껴보세요. 행복안전 마이핫 보온대 진짜 대박이에요. 군용 대용량 핫팩이라 그런지 찜질할 때 정말 든든하더라고요. 백육십 그램의 적당한 무게로 포켓에 쏙 들어가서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겨울철에 손발이 시릴 때 이거 하나면 따뜻함이 팡팡. 사용 후에도 냄새도 없고 열도 오래가서 만족스러워요. 가격 대비 성능도 good. 요즘 같은 날씨엔 필수템으로 추천해요. 여러분도 따뜻하게 겨울 나세요.